자, 여기가 가칭 강한 그 십 구역이고 A 구역이라는 곳인데, 여기도 보니까는 앞에 봤던 재개발하고 좀 차이 나는 게 뭐가 있어요? 신축 빌라들이 많죠. 원래 그 사람들이 이 재개발을 위해서 쪼개기 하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. 여기가 원래 젊은 애들이 원룸이나 투룸 쪽에서 임대 수요가 좋고 지하철 역세권하고 약간 거리가 있지만은 그래도 임대료가 그나마 적정한 상태라서 사람들이 만들어진 건데, 근데 투자자 입장, 입장에 봤을 때는 좋은 게 뭘까요? 이런 주택 있죠, 주택. 이거는 한 기본 오억, 육억 할 거예요. 아무리 싸도. 그 육억을 투자해 가지고 내가 삼십사 평을 받냐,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원룸이나 일 점 오 룸 가지고 해서 내가 서른네 평을 받냐. 같은 값이면 돈 작게 놓고 받는 게 좋잖아요. 이 재개발 최고 문제가 뭐냐면 코너에 있는 오십억짜리 상가도 조합은 한 명이고요. 요 앞에 있는 원룸 일억, 일억짜리도 조합은 똑같은 한 명인 거예요. 그냥 똑같이 취급, 취급하다 보니까 좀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, 그래서 예전에 투자자들이 이쪽에 많이 와서 뭐부터 많이 샀겠어요? 이 주택을 살까요? 아니면 원룸 살까요? 원룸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뭐 위치가 내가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십 구역은 역으로 따져도 약간 애매한 위치고, 바닷가도 진짜 아시겠죠? 많이 올라가서 눈이 좋아야지만 바다가 보일 것 같은 느낌 딱 드는 곳인데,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사타를 접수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구역이 옛날 이 년, 삼 년 전부터 시작했어요. 자, 그 근본이 왜 지금 사, 사타 접수할까요?
노후도 때문에 시간.
그, 아니, 노후도가 안 됐던 거예요. 정확히 말씀드리면 인천이든 부산이든 사람들이 이게 말빨이 장난 아니거든요. 아니, 바닷가 쪽에 있는 애들이 말빨이 장난 아니에요. 내가 살아보니까. 인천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노후불량도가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되는 것처럼 그림 그려가지고 동의서 받았는데 실제 서류 넣어버리니까 주거 정비지수가 안 맞다는 거죠. 근데 부산도 엄청 고집 센 게 서울하고 인천은 주거 정비지수 있죠. 없애버렸어요. 부산만 강화했단 말이죠. 그 여러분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, 항상 저희들은 부산시에서 일을 하고 이렇게 관련됐다 보니까 지금 부산이 지금 제가 이 자료에 보시면 사타 신청해가지고 초기 재개발이 오십 군데예요. 그리고 부산시 같은 경우는 각 구에서요. 각 구에서 일 년에 한 개나 두 개만 재개발 구역을 지정해주지 안 해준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보세요. 가-, 밀락이 강한 사 했잖아요. 원래 일, 일, 일 세대가 어디냐면, 원래 일 세대가 여기에 강한 삼이, 강한 삼하고 이, 삼 있죠. 요 애들 제 초기에 있는 사람, 사람이었고, 이게 일 세대 쪽 초기 재개발이었고, 이 세대 쪽은 밀락이하고 강한 사가 됐잖아요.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 한 개 구에서 한 두 개 정도, 일 년 두 개밖에 안 해주는데, 올해는 내가 봤을 때 해줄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, 강안 오, 오 같은 경우도 정비구역 지정 신청했거든요. 강안 오하고 강안 십이나 강안 칠 구역 중에서 하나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여기 투자금 자체가 일억에서 일억 오천 사이에 있고, 뭐 진짜 여러분들 그 광고 아니고 실제로 부동산 와서 잘 찾아보면 한 일억 선에서도 있는 건 있는데, 자, 정리할게요. 밀락 이하고 밀락 강안 사는 어찌보면 초기 재개발의 밀락도 두 번째예요, 두 번째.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 와서 새로 지정할 곳은 내가 봤을 때는 강안 오, 오 같은 경우는 지금 스타트 들어갔고요. 강안 십이나 강안 칠 구역인 것 같아요. 근데 위치상으로 강안 칠 구역 엄청 좋거든요. 예. 그리고 또 예비적으로 또 하는 데가 뭐냐면 밀락 옛날 일 지구, 이 지구 있죠. 지금 뭐 삼 구역, 오 구역이란데 네. 거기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삼 년 이상 끌었기 때문에, 그러면 잘 보세요. 올해 지-, 지정된 곳에 약 두 군데로 지정한다고 하면 강안 오는 더 갔잖아요. 네. 그러면 강안 십이나 강안 칠 또는 밀락 삼 구역, 오 구역밖에 없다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진짜 뭐냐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. 수영구청에 물어보면 제일 좋아요. 육일공에 뭐 사육육인가? 아직 내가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, 그, 잘 보세요. 분명히 이 경합이 일어나고 있잖아요. 네. 그러면 이 모든 초기 재개발들은 구청이 일 차적으로 검토를 하고요. 구에서 시로 입안한다고요. 근데 그 구하고 시에서도 입안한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같이 서류가 들어왔는데 아이들이 지금 접수를 안 받아주고 있고 다시 또 턴시키잖아요. 그거는 이제 구청에서 캔슬 놓은 거예요. 그 진짜 여러분들 그거 한번 해보세요. 육일공에 사육육인가 그럴 거예요. 그 수영구 건축가가 거기에서 담당자한테 요거 초기 재개발 강안동하고 밀락동 한 사람, 같은 강안동 한 사람 담당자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올해에 사타 접수를 어디로 하실 건지를 한번 물어보세요. 예, 어디 어디 해줄 수 있냐, 지금 신청 들어온 데가 어디냐 라고 물어봤을 때, 그럼 수영구는 이번 다 올려주십니까? 예, 라고 물어봤을 때 수영구는 최대한 올려주겠다 하거든요. 네. 그래서 올려주더라도 부산시에서 또 캔슬 나요. 그러니까 먼저 구에서 시, 시로 입안돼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일 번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사람들한테 강안 오늘 시작했으니까 네. 오늘 질문은 강안 십 구역하고 강안 칠 구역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지금 뭐냐면 사타 접수를 했다고 하고, 접수했다는 말은 아직 결정 통-, 통과된 거 아니잖아요. 그 강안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위치가 좋지만 노후 불량 때문에 안 돼가지고 지금 재접수했다 했다거든요. 네. 그러면 내가 같-, 같은 값이면 나는 강안 칠이 좋죠. 네. 왜냐면 광안리 바닷가 쪽 근처 라인이고 위치는 여기에서는요 진짜 절대적으로 좋은 곳이에요. 여기는.
그러면 자, 이제 비교를 하시는 거죠. 여기에 잘 보세요. 여기에 십 구역이죠. 오 구역 시작하고 있잖아요. 십 구역의 가격들도 알아보고 물건 개수가 얼마큼 있는가 알아보고 칠 구역도 알아보고요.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강한 오, 강한 오 구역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작했기 때문에 이 두 개 중에 한 개는 들어갈 거라 보는 거죠. 그리고 뭐냐면 민락 삼 구역하고 민락 오 구역, 옛날 그 주거환경 개선지구 일 지구, 이 지구 있죠. 그래도 또 지금 안에 내부적인 좀, 좀 시끄러움이 있거든요. 그 안에서도 이제 노후불량도 되면은, 다 노, 되기 때문에 거기서 한 개나 두 개 갈 것 같은 느낌 들어요. 그래서 자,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여기 구역은 실제 투자금 일억에서 일억 오천 사이로 지금 다 물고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거 함부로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, 지금은. 근데 만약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십 구역과 칠 구역을 비교해보고, 입지로 봤을 때는 같은 값이면 칠 구역이 낫고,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지구로 봤을 때 일 구하고, 아니, 그 삼 구역하고 오 구역 있잖아요. 예. 보자. 같은 값이면 삼 구역이 좋아요, 삼 구역이. 그 광안리 바닷가 앞에 볼 수도 있는 곳이고, 잘 보세요. 진짜 재개발, 재건축 투자하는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뭔가 아세요? 이 재개발 투자, 지금 초기 재개발 투자잖아요. 다들 마인드는 뭐냐면 입주할 마인드 가져요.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 애들이 입주한다고 하면 나는 뭘까요? 일단 이빨이 한두 개 틀니로 바뀌었을 거예요. 그 흰머리, 머리카락도 별로 없었을 거고. 근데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. 그래서 나는 뭐냐면 항상 재개발, 재건 투자한다고 하면 잘 보세요. 딱 두 개로 나눠봐야 돼요. 지금 우리가 장이 안 좋잖아요. 근데 사업은 시작, 시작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년 정도 지났을 때는 경기가 살아났을 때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친구들은 끝이에요. 진행이 되면서 조합 설립이라든지 시공사가 뽑아, 뽑을 수 있는 단계 있죠. 딱 보면 지금 이 구역이 오, 십 구역과 칠 구역이 딱 매력 있는 구역이에요. 근데 솔직히 근데 십 구역은 딱 보는 순간 애매해. 그 나는 가, 더 관심 가는 데가 칠 구역이에요. 그리고 민락 그 삼 구역하고 오 구역은 내가 봤을 때는 삼 구역이 낫죠. 네. 근데 거기는 쪼개기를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. 그래도 한번 삼 구역 가, 가보시다. 왜냐면 요게 내가 둘러본 이유가 뭐냐면 요, 요 느낌 있죠. 아까 앞, 앞에 봤던 느낌과 다르잖아요. 네. 신축 빌라도 많고. 그래서 저는 광안리, 이 광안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광안리 재개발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신축 빌라 너무 많아요.
강한 오도 쪼개기가 많이 들어갔다고.
예, 다 들어갔어요. 애들, 애들이 아시겠죠? 뭐 어떻게 다 쪼갰잖아요. 네. 지금 조합원 수가 한 삼백 명씩 다 늘어난 것 같아요, 지금. 그래도 아, 아시겠죠?
누군가는 쪼개게 들어갔다고 해도 괜찮은 지역이면 또 돈 들고 올 거 아니에요.
십보다는 오가 더 안 나.
예?
십보다는 오가 더 나아.
아이, 오가 더 좋죠. 그럼 애들, 얘, 그래, 끝났어요. 그러니까 벌써 구역 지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얘는 안정, 안정이죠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 뭐냐면 당연히 잘 보세요. 조합 설립한 곳은 안정적이죠. 추진 승인 것도 안정적이죠. 맞죠? 그게 강한 사니까 강한 오 같은 경우는 지금 구역 지정 협의하고 있는 중이잖아요.
준비구역 지정.
예, 그 이제 조, 조만간 그 주민 공람할 거거든요. 그럼 거의 끝났다 봐야 돼요. 그럼 그 애들은 추진 승인 남는 건 똑같은 상황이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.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투자로 만약에 들어간다면 강한 오도 들어가면 좋겠지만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갈 수 있겠죠. 그러면은 강한 오가 실제 투자금이 한 이억에서 이억 오천 들어간다고 봐지면 그럼 얘들이 일억이잖아요. 그러면 얘들 또한 구역 지정 들어가서 끝나게 되면 일억 오천 정도 더 올라갈 여지가 있잖아요. 그럼 같은 값이면 십 구역보다는 칠 구역이 내가 봐서 더 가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냐면 이 어려운 경기 때 있잖아요. 너무 돈돈거리면서 싼 구역 찾았다가는 꼬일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사업이 되는 곳, 그 중에서 입지가 좋은 곳. 그러니까 내 같은 경우는 좀 죄송하지만 밀락 육하고 밀락 사는 안 보고, 안 보고 싶거든요. 그리고 이 십 구역은 내가 보니까 아하, 빨리 칠 구역 보러 가자 라는 생각이 들, 듭니다 지금. 그래서 요쪽에 안에 뻔하겠죠. 뭐 상가들은 별로 없어요. 이 차들도 하니까. 예. 그리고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거, 강한 오 구역 있죠. 오 구역이 구역 지정 단계잖아요. 앞에 말한 거는 거의 삼억대잖아요. 강한 오 구역이 구역 지정 협의하는 중이니까 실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얼마인지, 그리고 십 구역에 나와 있는 물건이 얼마인지, 강한 칠 구역에 나와 있는 물건이 얼마인지, 그 우리가 살려고 하는 목적이 어떤 구역일까요? 수익을 제대로 남기려면 내가 칠 구역이 더 낫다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이제 이 실현 가능성 있는 것까지 다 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여기 있는 이 구역은 지금 사, 사타, 아니, 아직 보류해요. 사타 지금 다시 저 접수한 상태인데, 무조건 접수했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어찌 보면 이런 거 접수 같은 거 해놓고 있잖아요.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. 그죠? 예, 그렇게 가보시죠. 자.